자, 이다영의 첫 번째 공격 선택은 황민경 쪽으로. 그러나 김주향이 받고 붙었고 양효진이 놓칠 리가 없죠.
그렇죠. 놓칠 리가 없는 양효진입니다.
예, 양효진의 서브 낮게 들어갑니다. 김주향이 어렵게 받고 육상 스파이크. 그러나 가로막는 이다연.
이다연. 아, 타이밍과 손 모양이 완벽했어요.
신인들의 활약이 빛나고 있습니다.
네.
서브 짧게 들어가면서 서브 득점 이다연.
서브 득점.
루키 이다연입니다. 3단 처리합니다. 고예림 스파이크 블로크아웃.
나갔네요.
백토스 김희진 대각선 황연주가 받고 다시 고예림이 대각선으로 안쪽입니다.
들어갔어요.
이다영의 날카로운 서브, 서브가 서브 득점 이다영. 4개를 포함해서 세턴대 10득점 했거든요.
그래서 별명이 생겼잖아요. 세파이커. <laughs>
<laughs> 예. 서브를 돌려쳤고 약간 겹쳤습니다만 고예림 스파이크. 하지만 어나이 맞고 김우재 감독 어깨 맞고 살리지 못했습니다. 백목화의 날카로운 서브, 고예림이 들어오면서 득점.
고예림도 이동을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받아올립니다. 황연주 스파이크 성공. 황연주.
오늘 첫 득점인가요?
예. 1세트 끝내기 기회. 황연주가 끝내나요? 황연주가 득점을 하면서 1세트를 끝냅니다. 25대 17. 김수지의 서브. 패스페인트 이다영. 고예림이 받고 후위 황연주, 김수지 수비. 백목화가 정지윤이 길게. 백목화는 너무 아쉬워하고 정지윤이 기뻐합니다. 이다영이 고예림 쪽으로.
빨라요.
어나이가 해결하나요? 블로킹으로 정지윤.
정지윤.
2세트 첫 동점 만드는 현대건설. 백목화가 하지만 떨어질 때 백목화 밟았습니다.
네.
자, 지금도 <laughs> 처음 판정이 약간 미스가 나왔기 때문에 예, 이다영인데 제가 조금 심했나요?
네.
뭐 이런 표정입니다.
아, 백목화 선수의 발에 맞고 나갔네요.
네, 이다영 세터 고예림 성공. 고예림의 득점이 터지면서 현재 추격 기회 원아이의 스파이크. 그러나 몸을 날린 황민경, 황연주, 양효진 득점.
수비 됐고요. 야, 이거는 정말 좋은 수비. 어려운 수비를 건져냈고, 아, 황민경.
현 주장과 전 주장이 해주는군요. 19대 19 동점. 양효진이 득점. 상대에게 리드를 뺏기지 않는 양효진. 두 점 앞설 수 있는 기회. 두 점 앞서나요? 하지만 동점을 만들어야 돼. 현대건설 동점 기회. 황민경 동점 만듭니다. 21대 21. 오늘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황민경 서브. 양팀에게 중요한 시점. 백목화 블로킹.
블로킹 득점.
이다영. 자, 이다영은 어나이가 들었습니다만 어나이 나갔군요.
아하, 범실이에요.
박상미가 받습니다. 듀스 만들어내는 상황 육서영, 하지만 블로킹 득점. 어나이 서브. 거의 넘어가는 볼인데 이다영의 득점입니다.
네, 득점이죠.
예, 이다영이 오늘도 벌써 6득점하고 있네요.
네. 세파이커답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 누가 지었는지 참 잘 지었어요.
예. 현재 6득점. 네트 맞고 서브에이스 이다영.
서브 득점.
수비가 촘촘한 IBK. 백목화 황민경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다시 황민경 블록아웃.
잘 때려줬습니다.
네, 이다영이 오늘도 서브가 날카로웠거든요.
서브 에이스.
어나이에게 힘들게 하는 이다영의 서브 득점. 육서영이 받고 어나이 후위 공격 블로킹.
이다연.
이다영 엄마 피를 이어받았습니다. 8점 도달. 어느 팀? 정지윤. 하지만 정지윤 득점. 8대7 5세트 역전하는 현대건설 코트의 위치를 바꿉니다. 범실 없이 짧게 줍니다. 이다영이 황민경 쪽으로 육서영이 받았고 처리합니다.
야!
여기서 자, 어떻게 갈까요?
연타 봐야죠. 연타.
연타로 득점! 주장이 중요할 때 해주는 황민경 본인도 2점 차에서 석점차 벌릴 수 있는 기회. 석점차 벌릴 수 있는 기회! 석점차로 만드는 황민경! 그리고 IBK의 중요한 작전 시간 요청. 받아 올립니다. 13점으로 가나요? 기다리면서 고예림이 피하면서 블로커 13대9. 현대건설이 매치포인트에서 끝내나요? 쳐내기 시도 맞고 나가서 판정. 결국 1, 2세트와 5세트를 승리한 현대건설이 승점 2점을 챙기면서 이틀 만에 선두로 복귀합니다.